안녕하세요. 논어산책 위정편 덕으로 다스리는 세상 제이십이 장 신뢰가 사람이다 제삼십팔 강입니다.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왈 인이 무신이면 부지 기가야로라. 대거 무예하고 소고 무월이면 기하이 행지재리요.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이면서 신뢰가 없으면 사람 노릇이 가능한지 모르겠다. 대거 무예, 큰 수레에 멍에를 매는 가로나무가 없고 소고 무월, 작은 수레에 멍에를 거는 멍에마귀가 없다면 기하이 행지재리요, 그 어떻게 갈 수가 있겠는가. 글자풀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이 무신에서의 신입니다. 신뢰, 성실성, 진실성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부지기가야에서의 가, 이것은 옳다, 가능하다라는 뜻입니다. 대거, 대거는 소가 끄는 수레를 말합니다. 어, 짐수레죠. 어, 보통 농사를 지을 때 쓰는 그러한 수레입니다. 여기에 이 소와 어, 이 수레를 연결하는 요 가로막대, 멍에, 멍에마귀가 바로 얘입니다. 그리고 소고, 소고는 어, 말이 끄는 수레를 말합니다. 어, 보통 이제 전거, 전거는 밭농사할 때 쓰는 수레죠. 그리고 병거, 병거는 어, 전쟁할 때 쓰는 수레입니다. 그리고 승거, 이것은 승용차 같은 거예요. 그래서 탈 때 쓰는, 이동할 때 쓰는 그러한 어, 이 수레, 이것이 바로 소고입니다. 여기에는 어, 여기에 있는 이 가로막대, 그러니까 말과 수레를 연결하는 이 가로막대를 월이라고 합니다. 어, 끌채 끝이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자, 그러면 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믿음인 신자를 파자하면 사람인과 말씀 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람과 말이 일치해야 신뢰할 수 있다. 사람이 하는 말은 신뢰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의미로 말과 행동이 진실하고 일치할 때 그 사람의 현재와 미래까지도 믿는 것이죠. 즉 주어진 일을 성실히 할 때 그 진실이 전달되어서 신뢰가 굳건해지기에 신에는 성실함, 진실함, 믿음, 신뢰라는 뜻이 있습니다. 성실이란 주어진 일 포함해서 해야 할 일을 묵묵히 해내는 태도입니다. 모르면 검색하고 노력하여서 배우고 실수하면 문제점을 찾아보고 다시 하고 또 하고 이런 태도가 신뢰를 쌓는 과정이죠.
하지만 신뢰는 그것뿐만 아니라 외모나 감정, 대화, 상황과 환경, 친소까지도 포함되어서 만들어지는 주관적 심리이기도 하죠. 이 때문에 한번 신뢰가 형성되면 틈이 보이기 전까지 굳건합니다. 하지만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죠. 신뢰가 무너지면 콩으로 메주를 쓴다 해도 못 믿는다라는 말처럼 설사 진실이어도 믿지 않습니다. 불신은 바늘구멍만큼 작은 틈에서 생겨난 의심이 점점 넓이를 키워서 수많은 근거와 사실과 진실을 눈앞에 보여줘도 의심을 하죠. 아무리 좋은 뜻으로 다가가도 설득이 안 되고 의심받으니 사람 노릇을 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공자가 신뢰를 사람 노릇을 할 수 있는 옳음을 가리는 틀로 본 이유이죠. 공자는 신뢰를 말과 수레를 연결하는 멍에의 비유에서 설명을 하는데요. 평상시 소나 말, 수레는 따로 있습니다. 어, 말은 마구간에, 그리고 어, 소는 외양간에 있고요. 그리고 수레는 수레간에 있습니다. 어, 이렇게 따로 있다가 수레를 운행해야 될 때 소와 수레, 말과 수레를 연결하여서 사용을 하는데요. 소나 말과 수레를 연결하는 이 가로지른 나무를 예와 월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단단하게 연결할 때 비로소 온전한 수레가 되어서 길을 갈 수가 있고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다산 선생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어, 줄을 붙였습니다. 아여인은 본시 이인이니 불이 신고 결지면 즉 영무이행이리라. 자, 나와 남은 본래 두 사람이니 불이 신고 결지, 믿음으로써 굳게 맺지 않으면 또한 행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신뢰는 사람과 사람을, 사람과 사회를, 사회와 사회를, 사람과 자연을 묶어주는 큰 힘이고 험한 세상을 건너고 거친 사망을 건널 수 있는 힘입니다. 또 조직을 이루어서 움직이는 힘이며 사람다운 존재, 사람 노릇을 하게 하는 원동력이죠. 신뢰를 얻는 것, 나답게 되는 길이며 오늘의 내가 내일의 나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자, 그러면 본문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왈 인이 무신이면 부지 기가야로라.
대거 무예하고 소고 무월이면 기하이 행지재리요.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인이무신, 사람이면서 신뢰가 없으면 부지 기가야로라. 사람 노릇이 가능한지 알지 못하겠다. 대거 무예하고 큰 수레에 가로나무가 없고 소고 무월이면 작은 수레에 멍에마귀가 없다면 기하이 행지재리요. 그 어떻게 갈 수가 있겠는가. 자, 이것으로 이십이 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